자, 오늘 이 본문의 이 시편 백십구 편을 기록한 사람은 이 보통 다윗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인 자신을 선하게 대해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백십구 편 전체의 내용을 잘 다 읽어보, 또 읽어보게 되면 이 다윗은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었고, 그래서 마치 연기 속의 가죽 부대와 같이 위태롭고 그런 어려운 처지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악인들은 여전히 그를 해치려고 일을 꾸미고 있었고 까닭없이 박해하는 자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윗의 인생은 결코 순탄하지 못했고 또 그의 길은 부드럽거나 평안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때까지 살아온 자신의 인생을 요약해서 말하기를 주님은 주님의 종에게 선대하셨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이렇게 말했다면 우리는 더욱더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이 다윗만큼 고난을, 고난을 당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다윗은 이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중대한 직책을 맡은 자였기 때문에 더 많은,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항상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대하셨음을 믿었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선대하여 주셨습니다. 그를 모든 죄와 허물에서 건져주셨고 또한 모든 대적들의 위협과 공격으로부터도 생명의 위협에서 항상 건져주셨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를 선대하지 않으셨다면 그는 어린 나이에 혹은 젊은 시절에 이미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을 선하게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신실하게, 지금도 변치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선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한 우리에게 후하게, 선하게 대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기도의 첫날에는 우리에게 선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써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고 그분께 감사하며 또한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어떤 선하게 대해줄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영원히 그리고 무한히 선하신 분으로서 이 세상 모든 선의 궁극적인 근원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선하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과 창조 세계에 나타나 있는 선함, 이런 선한 것은 그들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에서부터 나온 것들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절대적이고 완전한 선, 영원전부터 존재하는 그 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풍성하고 무한한 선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선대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고 그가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다 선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아담과 하와가 첫 번째 범죄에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을 때조차도 이 세상을 다 없애버리신 것이 아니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이 세상 안에 그분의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죄의 부패에서 타락해서 그분을 대적하는 악인들조차도 선하게 대해주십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삶을 보시기 바랍니다. 악인들의 머리 위에도 햇빛이 비추고 그를 위해서도 때를 따라 비가 내려지며 그들에게도 숨 쉴 공기와 마실 물이 내려지고 또한 먹고 마시며 입고 살아갈 모든 것이 하나님께부터 다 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악인들은 마치 자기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얻고 자기가 노력해서 그것을 벌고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교만합니다. 그렇지만 정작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선하심을 거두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선대하심을 거두시게 되면 당장 그의 호흡이 없어질 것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얼마나 선대하셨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정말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분께 나오는 모든 병자 중에서 고침받지 못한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수없이 많이 고침받은 병자들, 병자들이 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될 구원받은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예수님께 열 명의 문둥병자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열 명의 문둥병자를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사람은 오직 한 사람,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 한 명뿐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누가 그분을 믿을 자인지 그렇지 않은 자인지를 모르셔서 그냥 무작위로 모든 사람에게 다 은혜를 베풀고 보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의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도, 그들의 모든 마지막까지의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도 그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그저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 대해서도 그가 어떤 자인지를 처음부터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으며 잡히시던 마지막 날 밤에는 그의 발도 똑같이 나머지 여러 명의 제자들과 똑같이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도 똑같이 빵을 떼어서 찍어서 주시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그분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을 선대하시는 지극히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도, 이 악인들에게도 이렇게 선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면 그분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분의 자녀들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그저 악인들에게 베푸시는 그런 일반적인 은혜와 은총과 별 차이 없는 것에 불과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에게 그들과 악인들과 정말 비교도 안 되게 참으로 특별하고도 놀라운 은혜를 정말 넘치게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그런데 이 자녀들, 우리를 선대하시는 것은 결코 우리에게 뭔가 특별한 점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신명기 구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이 좋은 땅을 너에게 주어 그것을 차지하게 하신 것이 너의 의로움 때문이 아님을, 아님을 너는 알아야 한다. 오히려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특별히 의롭거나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우리는 그 택하심의 이유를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주권으로 그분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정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 세상의 기준, 인간적인 안목에서 보았을 때는 오히려 약하고 보잘것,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들을 선대하시는 경우가, 은혜를 베푸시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대하시는 것에 대해서 언제나 무한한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것은 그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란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존재들과 그저 상대해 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이 우리를 선대해 주시기까지 하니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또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그저 보잘것없는 하찮은 피조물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또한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그래서 아무런 은혜나 사랑받을 자격이 없이 멸망당할 짐승과 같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더욱더 무능하고 무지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그분의 자녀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대로 그대로 대하지 않으시고 마치 우리가 완전하게 사는 것이라도 살기라도 하는 것처럼, 우리가 완전하기라도 한 것처럼 언제나 우리에게 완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여러분, 이 완전한 사랑, 하나님의 선대하심이 어디에서 가장 찬란하게 드러났습니까? 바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장 찬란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지만 또한 공의롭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의 죄를 아무 대가 없이 묵과하시거나 덮어놓으실 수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없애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기 위하여 그분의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시고 우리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덧입히심으로써 우리를 그분의 사랑하는 자녀요 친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그저 뭔가 지루해하거나 아, 또 저 말이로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더 많이 알고 더 깊이 깨닫고 더 기뻐하며 더 감사해야 합니다. 자신과 원수가 된 우리를 위해서 그저 그냥 대등한 관계가 아니라 원수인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먼저 정말 깊이 알아야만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를 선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더 감사함으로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분의 자녀로 받아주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항상 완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단 한 개라도 뭔가 급조되거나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랑과 은혜가 그분의 영원한 계획 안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결코 한 개도 우연히 우발적으로 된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그 능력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의들은 모두 미리 정해졌고 질서 있게 그리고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도 실패하시거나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정말 모든 일을 완벽하게 잘 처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벌어지는 일 중에서 그분의 선하신 성품을 벗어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그래서 우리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은 다 선한 것들 뿐입니다.
때때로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의 이 정말 한계 때문에 우리가 당하고 당하고 또 우리가 맞이하는 그 모든 일들이 그저 정신없고 혼란스럽게 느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의 선하심이 믿어지, 믿어지지가 않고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거칠게 대하시는가 하는 당혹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항상 신뢰해야 합니다. 먼저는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해보고 또한 그 사랑을 통해서 이제까지 나의 평생을 나를 선대해 오셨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나의 마음과 생각을 다잡아서 하나님께 그 어떠한 원망과 의심이나 또는 완전한 신뢰를 드릴 수 없는 일이 없도록 항상 주님께는 모든 신뢰를 다 드릴 수 있도록 감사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꼭 붙잡고 계시며 또한 그 모든 나쁜 일들까지도 합하여 선을 이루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거칠게 다루실 때가 있습니다. 한계까지 우리를 몰아붙이시기도 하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하는 깊은 골짜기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도 하십니다. 실제로 오늘 이 본문을 쓴 다윗에게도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은 기름 부음 받은 후에 그의 인생이 어떠했습니까? 오히려 그 이전 인생보다 더 거칠고 험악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 시기심과 권력욕에 눈이 멀어버린 사울 왕에게 쫓겨서 그는 오랜 시간을 방랑해야 했고 죽음의 위기도 숱하게 넘겨야 했으며 왕이 된 이후에도 주변의 대적들과 평생 전쟁을 치르고 심지어 나중에는 아들에게 반역을 당해서 궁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는 죽는 날이 가까워서도 거의 죽을 때가 가까워서도 아들들이 <clears throat> 왕위 계승 문제를 놓고, 다, 놓고 다투는 것을 보아야, 보아야 했기 때문에 정말 그의 인생에는 평안한 날보다는 큰 어려움을 당하는 날이 훨씬 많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까 보았듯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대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고 연단하셔서 더욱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나 결코 우리를 학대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이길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시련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훈련시킬 수 있는 어려움의 수준이 어디까지인지를 그 한계를 가장 정확하게 눈으로 보고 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분노로 매를 치실 때조차도 다른 한 손으로는 싸매어 주시는 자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막다른 길에 다다랐을 때에는 피할 곳을 주셔서 곤경에서 항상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사실을 발견해야만 우리는 위기 속에서도 크게 흔들리거나 또한 사람의 도움으로, 도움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달려가고 그분께만 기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람이란 존재는 결코 우리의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지체들은, 형제들은 어려운 때에 이렇게 기도의 동역자로서 우리의 고난을 함께 도와주는 귀한 지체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귀한 동역자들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고난, 고난을 대신 당해줄 수는 없으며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위로와 피난처를 제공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의 고난을 대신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 그분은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clears throat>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날마다 지실 수 있는 것인지 그 이유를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임마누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오셨고 우리가 당하는 모든 병고와 어려움을 대신 담당하심으로 그 짐을 다 져주셨기 때문이, 때문이 아닙니까? <clears throat> 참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또한 그 죄의 결과로서 당하게 되는 모든 어려움의 열매들을 다 대신 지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어깨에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대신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질 때에도 그 짐에 짓눌려 패배하지 않고 든든히 이 어려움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고 배반당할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일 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언제든지 가시와 같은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제까지 친구였던 사람이 오늘은 나를 가장 깊이 찌르고 상처 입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례하거나 배은망덕한 사람들을 볼 때에 대단히 낙심하고 <clears throat> 또한 분노와 억울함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우리는 우리를 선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위로를 얻어야 합니다. 사람은 나를 배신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신실하게 선하게 대하십니다. 다윗은 또 말하기를 심지어 부모가 자신을 버리더라도 육체의, 육체의 부모가 나를 버리더라도 하나님만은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위하여서 맞아지시고 또한 사람들에게 배반당하신 분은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겪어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질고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에게, 인간들에게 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리고 그 사람, 그, 그럴 때에 사람에게 의지하거나 혹은 복수심과 미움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봄으로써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원수였을 때에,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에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면서 원수까지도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랑의 능력을 하나님을 통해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반대로 우리에게는, 우리의 인생에는 때때로 어려움이 없이 모든 것이 평안하고 잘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이 일들이 다 잘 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풀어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늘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잘 되는 것이나 좋은 것들은 어떤 것도 우리의 힘과 공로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사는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이므로 우리에게 크고 작은, 작은 좋은 것들을 다 주시는 분은 결국 다 하나님이신데 정작 우리 자신에게는 그 어떤 좋은 것도 받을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안할 때에 오히려 더 간절하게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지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그렇게 어려울 때에는 이 사람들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불신자조차도 어려울 때에는 뭔가 신을 찾고 하나님을 찾을 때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평안할 때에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영적으로 나태해져서 하나님을 떠나는 죄에 빠지기가 너무나 너무나 쉽습니다. 우리는 좋은 것을 받을 때에 또한 평안함을 누릴 때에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과분한 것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또한 나의 죄성과 연약함을 생각하면서 혹시 내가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게 해달라고 더욱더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지해야 하는 그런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깊이 알므로써 언제나 그분께만 전적인 신뢰와 감사를 드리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다윗은 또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선대하시되 어떻게 했다 말했습니까? 그분의 말씀대로 나를 선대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선대하시되 결코 그분의 거룩한 말씀에서 벗어나서 선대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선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경험하는 가운데에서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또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마치 뭔가 미신적으로 점괘를 뽑듯이 말씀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 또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에 성경을 쭉 넘기다가 한 곳을 그냥 눈을 감고 딱 짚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까지 그런 사람들이 있어 왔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교회들에서 송구영신 예배 때 신년 말씀 카드를 그렇게 무작위로 뽑아서 그것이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역시 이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그런 미신적인 잘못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잘못 이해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시험하고 그분의 거룩한 말씀을 왜곡시키며 오용하는 그런 죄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항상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의 양식을 항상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에도 그 습관을 놓아버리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말씀을 더욱더 굳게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평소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는 것을 게을리하는 죄를 범했다면 어려움이 왔을 때라도 회개하면서 다시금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세상에 달려가서 사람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가서 말씀에 의지하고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약속을 발견하고 거기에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그분의 말씀대로 우리를 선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며 약속을 이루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위기와 혼란의 때에 죄를 범하지 말고 인내함으로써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얼마 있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이 말씀을 성취하시며 우리를 그분이 선대하고 계심을, 이제까지 선대해 주셨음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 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믿고 신뢰하게 되는데, 이것은 단지 나의 경험과 생각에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불변하는 말씀의 근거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 다른 고난의 때가 닥쳐왔을 때라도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에는 기억하게 될 것이며, 그때에는 더 말씀에 잘 의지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바라보고 의심치 않고 모든 어려움을 굳세게 이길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생의 마지막까지 끝까지 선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 여호와께 감사하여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애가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인애는 영원하시고 그분의 백성들을 끝까지 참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인생의 마지막에서 우리의 숨이 다 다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대해 주셨다고 분명히 찬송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나라 천국에 들어간 후에도 영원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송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역사적으로 많은 믿음의, 믿음의 선조들이 자기 인생의 마지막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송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의 예를 들자면은 예전에 이 세기의 서머나 교회의, 서머나 교회의 이 감독이었던 폴리캅은 주님을 부인할 것을 강요하는 로마의 집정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팔십육 년 동안이나 주님을 섬겨왔지만 그분께서는 나를 한 번도 부당하게 대하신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분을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팔십육 년간 그런 그분을 섬겨왔는데 그분은 나를 이제까지 항상 변하지 않고 선대하셨다. 어떻게 내가 그분을 부당하게 대우할 수 있겠는가? 그 말을 남기고서 그는 끝까지 신앙을 지킨 후에 화형을 당해 순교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보다 앞서서 영광에 올라간 믿음의 사람들은 인생에서 좋은 것만을 누리고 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인생은 오히려 우리보다 많은 온갖 고난과 눈물과 괴로움과 연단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인생의 마지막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대하셨다고 확신 있게, 확신 있게 고백해 왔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그들을 선대하셨고 모든 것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지금까지도 우리 모두를 선대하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에만 의지해서 오늘도 이 시간에 힘써 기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 이 시편 백십구 편의 짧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를 선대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죄인이고 또한 참으로 연약하여서 부족하여서 여전히 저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지 못하고 의심하며 불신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항상 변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저희의 변하는 이런 환경들과 저희의 성격과 그런 저희의 인생의 모든 것에 따라서 정말 항상 혼란스러워하고 또 흘러가며 넘어지기가 쉬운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항상 불변하시며 항상 동일하게 선하시기 때문에 주여, 우리가 그 사실을 잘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를 선대하시는 그 신실하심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그것을 믿을 때에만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죄에 빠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영원토록 저희 모두를 선대하시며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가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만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